이번 시간에는 언어의 본질, 자의성, 사회성, 역사성, 창조성 개념에 대한 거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자의성과 사회성까지 우리 교과서 살펴보았잖아요. 오늘은 역사성, 창조성, 그리고 학습활동의 내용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는 말소리와 의미의 결합입니다. 공과 실질적으로 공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의미의 결합이 언어입니다. 언어의 특성 중에 자의성은 말소리와 의미의 결합은 필연적이지 않고 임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로 나라마다 동일한 대상, 의미를 나타내는 말, 소리가 모두 다릅니다. 만약에 말소리와 의미의 결합이 필연적이라면 나라마다 동일한 대상을 나타내는 말은 같아야 합니다. 언어의 사회성. 언어의 사회성이란 언어는 사회 구성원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개인이 임의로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책상은 책상이다 해서 개인이 임의로 그 말을 바꾸다 보면 다른 구성원들과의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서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임의로 바꿀 수 없습니다. 만약에 개그맨이 유행어처럼 새로운 말을 만들었다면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고 그것이 공식적으로 사회적인 언어로 인정을 받는다면 그때는 바뀔 수 있겠죠. 그렇지만 약속으로 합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개인의 임의로 바꿀 수 없다는 말입니다. 언어의 역사성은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새로 생기기도 하고 성장하여 쓰이기도 하고 소멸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합니다. 새로 생긴 말들 많은데요. 스마트폰, 와이파이, SNS, 컴퓨터 다 새로 생긴 말인데 시대가 변하면서 새로 생기는 말들이 있습니다. 또한 변하는 말, 한참 이제 성장해서 쓰이는 말도 있고요. 변하는 말도 있는데 어여삐 너겨라는 표현에서 어여쁘다, 조선시대에는 불쌍하다 해서 요즘에는 예쁘다라는 말로 뜻이 바뀌었습니다. 불휘 깊은 남관에서 불이는 요즘 뿌리로 표현하는데요. 형태가 변한 예입니다. 사라진 말들도 있습니다. 온이라는 순수 우리말이 백이라는 한자어가 들어오면서 사라졌고요. 주문이란 순수 우리말이 천이라는 한자어에 의해서 사라졌습니다. 가람이라는 말이 강이라는 한자어에 의해 사라졌고요. 매라는 말도 산이라는 한자어에 의해서 사라진 말입니다. 이 외에도 이미 사라진 말들 많이 있습니다.
언어의 역사성의 예입니다. 언어의 창조성이란 새로운 말이나 문장을 끊임없이 만들어 쓸 수 있다는 것이 언어의 창조성인데요. 새로운 말, 단어를 우리가 만들어 쓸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말이 생긴다는 측면에서는 우리가 언어의 역사성 중에 신생과 관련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스마트폰, 휴대폰, 컴퓨터, 그 외에 여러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 쓸 수 있는 것, 언어의 창조성과 관련이 있고요. 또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쓸 수 있는데요. 똑같이 꽃과 예쁘다를 주고 한번 문장을 만들어 봐 라고 한다면 수없이 많은 문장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만든다고 문장이 되는 건 아닙니다. 나름대로의 규칙이 있습니다. 꽃이 예쁘다, 예쁜 꽃, 예쁜 꽃이 피었다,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서 쓸 수 있는데요. 이것 또한 언어의 창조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교과서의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역사성에 대해서 나온 자료 한번 살펴보실래요? 다음 만화를 보고 역사성을 알아봅시다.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쥐. 춥다 추워. 이런 날 슈룹도 없이 다니느냐? 슈룹? 슈룹이 뭐예요? 어허, 보면서도 모르느냐. 이게 슈룹이다. 정말 어리구나. 어리구나는 뜻이 바뀐 말이에요. 옛날에는 어리구나가 어리석다라는 뜻이었어요. 하하, 제가 어려 보이긴 하죠. 그거 스마트폰으로 찍어도 될까요? 스마 뭐? 나무 밑에라도 가서 비를 피하려무나. 나무는 요즘 나무라는 거 알 수 있죠. 나무요? 나무는 또 뭐예요? 저기 서 있는 나무 말이다. 아, 나무요? 스마트폰은 새로 생긴 말, 신생이란 말 쓸 수 있고요. 슈룹은 이미 사라진 말, 그리고 나무와 어리다는 변한 말 알 수 있는데 밑줄 친 말 가운데 오늘날 쓰이지 않는 말 당연히 슈룹입니다. 슈룹 그러면 우산의 옛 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어의 역사성, 밑줄 친 말 가운데 조선시대 사람이 모르는 말은 무엇인지 그 까닭과 함께 말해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게 몇 쪽이에요? 라고 할까봐 우리 130쪽이에요. 130쪽. 쓰이지 않는 말은 슈룹, 그리고 조선시대 사람이 모르는 말 당연히 스마트폰. 그 까닭은 조선시대에는 스마트폰이라는 물건이 없어서 그것을 나타내는 말도 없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적어가시면서 살펴보면 됩니다.
또한 언어의 역사성과 관련하여서 어리구나는 조선시대에는 어리석다라는 뜻이었는데 주희가 이해한 것은 나이가 적다. 요즘은 나이가 적다로 뜻이 변한 말입니다. 언어의 역사성은 새로 생기는 말, 신생, 그리고 의미가 변하거나 형태가 변하는 거, 성장, 그리고 없어지면 소멸이란 말 쓸 수 있는데요. 이 말은 의미가 변화된 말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의미 변화도 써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나무를 조선시대 사람과 주희가 서로 다르게 읽었잖아요. 나무를 조선시대에는 나무라고 하였고 요즘은 나무라고 하는데요. 형태가 변한 말. 그래서 이래서 사회 활동을 통해 알 수 있는 언어의 특성은 역사성. 그러니까 쓰였던 말이 사라지기도 하고 슈룹처럼 없던 말이 생기기도 한다. 스마트폰처럼. 그리고 의미가 변하기도 하고 어리다가 예전엔 어리석다에서 현대는 나이가 적다로 변하기도 하고 말소리가 나무에서 나무로 이렇게 형태가 변하기도 한다. 이렇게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데 이것을 언어의 역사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적어두셔야 해요. 언어의 역사성 131쪽에 정리된 것, 정리된 내용 꼭 기억을 하셔야 하는데요. 쓰이던 말이 쓰이지 않게 되어 사라지거나 없던 말이 생기거나 의미나 말소리가 변하는 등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한다. 언어의 이러한 특성을 역사성이라고 한다. 역사성의 뜻 나왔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것, 새로 생기기도 하고 모양이 변하기도 하고 의미가 변하기도 하고 소멸되기도 하고 그것을 언어의 역사성. 언어의 창조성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다음 활동을 통해 언어의 창조성을 알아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만들어 봅시다. 메뉴판에 쫄순이, 쫄면, 순대, 떡볶이 모두를 한 번에 만든 추천 메뉴가 있고 인기 메뉴, 군만두, 튀김, 카레가 어우러져 빚어내는 새로운 맛. 여러분이 한번 이름을 정해보시는데 참고로 군치레 만티카, 카레퐁튀, 카레퐁당, 우아만 만튀기 이런 식으로 새로운 메뉴의 이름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언어의 창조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모둠별로 여러 개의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모둠원 1이 제시된 그림을 보고 문장을 만들고 모둠원 2가 모둠원 1의 문장을 이어받아 새로운 정보를 추가해서 더 긴 문장을 만든다라고 하였는데요. 지금 모둠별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서 하셔야 합니다. 장미꽃이 피었다를 장미꽃이 활짝 피었어. 분홍색 장미꽃이 피었어. 분홍색 장미꽃이 활짝 피었고 주변에 비눗방울이 날리고 있어. 이렇게 이어지게 적는데 여러분 여기 1번 뭐라고 하실래요? 아이들이 우산을 쓰고 가고 있어 라고 하든지 문장을 이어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3개 이상. 앞에 1번에 쓴 걸 2번에서 받아가지고 조금 더 구체화시키면 됩니다. 1과 2의 활동을 통해 알 수 있는 언어의 특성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필요에 따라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 수도 있고 무수히 많은 문장을 만들어 쓸 수 있다. 이게 언어의 창조성인데요. 살펴본다면 인간은 새로운 단어를 만들 수도 있고 단어를 결합해서 무수히 많은 문장을 만들어 쓸 수도 있다. 이러한 특성을 언어의 창조성이라고 한다. 쓰시고 넘기시면 됩니다. 학습활동 지금 134쪽 내용학습 살펴봅니다. 언어의 본질 바르게 연결하세요 라고 하였는데 여러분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언어의 자의성, 그럼 언어의 자의성이란 말소리와 의미 관계가 필연적이지 않다는 것. 언어의 사회성, 언어는 사회 구성원 간의 약속이므로 개인이 마음대로 바꿀 수 없다. 언어의 역사성, 없던 말이 생기거나 쓰이던 말이 소멸되기도 하고 말소리나 의미가 변하는 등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한다. 짧게 쓴다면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것, 역사성. 창조성, 새로운 단어나 문장을 만들어 쓸 수 있는 것을 창조성이라고 합니다. 언어의 창조성이 뭐야? 라고 한다면 새로운 단어나 문장을 만들어 쓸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언어의 창조성이다 라고 쓰셔야 합니다. 언어의 본질을 살펴보기 위해서 다음의 예를 바탕으로 언어의 자의성에 대해서 설명해 보래요. 강아지를 강아지, puppy, 훈드발트, 小狗 이렇게 나라마다 서로 다르게 지칭을 합니다. 언어의 자의성 한번 써보실래요? 제시된 예는 같은 의미를 언어마다 서로 다른 말소리로 나타내고 있다. 또는 나라마다 서로 다른 말소리로 나타내고 있다 라고 쓰셔도 됩니다. 이는 언어에서 말소리와 의미의 관계가 필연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언어의 특성을 언어의 자의성이라고 한다. 여러분들 써놓고 넘어가셔야 해요.
다음 만화는 남자의 설명을 듣고 여자가 정답을 맞힐 수 있는 까닭을 사회성과 관련지어 설명해 보래요. 발로 밟은 자리에 남은 모양 발자국, 바다에 있는 물결 파도. 그렇다면 발로 밟는 자리에 남는 모양을 발자국, 바다에 있는 물결을 파도라고 말하기로 한 약속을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사회적 약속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맞출 수 있다. 적어두시고요. 언어의 변화 양상. 양상 그러면 바로 옆에 왼쪽에 사물이나 현상의 모양이나 상태에 적어 주었잖아요. 그렇게 언어의 변화하는 모습에 해당하는 예를 보기에서 골라서 그 기호를 한번 써보라고 했는데 새로운 사물이나 개념이 생기면 그것을 나타내는 말이 새로 생겨난다. 신생이란 말을 쓰기도 합니다. 언어가 신생, 성장, 소멸한다. 언어의 역사성. 그래서 신생도 살짝 적어주시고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말소리나 의미가 변하는 것, 성장, 변화되는 것. 어떤 사물이나 개념이 없어지면 그것을 표현하던 말도 사라지는 걸 소멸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살펴봅니다. 오늘날 우리가 뿌리라고 부르는 것을 조선시대에는 불이라고 불렀다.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변화한 말, 성장한 말이라고 할 수 있고, 방갓은 예전에 밖에 나갈 때 쓰던 큰 갓을 이르는 말인데 지금은 거의 쓰이지 않는다. 소멸. 누리꾼은 사이버 공간에서 활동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인터넷에 보급되며 생겨났다. 신생, 새로 생긴 말. 중세국어에서 어여쁘다가 불쌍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으나 지금은 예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 변화된 말, 그러니까 성장한 말. 지도를 보이거나 지름길을 찾아주어 운전을 도와주는 장치가 개발되었는데 이를 길도우미라고 한다. 신생, 새로 생긴 말입니다. 새로 생긴 말, 신생에 디귿과 미음이 있었고 변화된 말, 성장한 말에 기역과 리을, 소멸된 말, 니은. 그럼 적어둡니다. 새로운 사물이나 개념이 생기면 그것을 나타내는 말이 새로 생겼어 라고 하는 거, 디귿의 누리꾼, 그리고 미음의 내비게이션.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한 말, 성장한 말, 기역. 뿌리를 예전엔 불이라고 했고 어여쁘다가 불쌍하다 해서 요즘은 예쁘다로 변했다라고 하였습니다. 소멸된 말 당연히 미음의 방갓입니다. 적어두시고 넘어가세요.
그렇다면 136쪽입니다. 다음 초대장을 보고 창조성과 관련해서 우리 축제 넣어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래요. 따뜻한 봄이 지나고 나뭇잎들이 푸르러지는 여름의 문턱. 우리 양청중학교가 어느새 또 한 번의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양청가족 모두가 축하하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자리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오셔서 축제를 아름답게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써보세요. 가장 간단한 건 우리 학교 축제에 참여해 주세요. 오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래서 만든 문장을 친구들이 만든 문장과 비교해보고 말풍선의 안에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여러분 것밖에 볼 수 없을 텐데 사람마다 서로 다른 문장을 많이 만들어 쓸 수 있는 것, 언어의 창조성과 관련이 있어 라는 말 쓸 수 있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글에 나오는 과갈라라는 말을 언어의 본질과 관련지어 설명해 봅시다. 그랬는데 내용 한번 살펴봅니다. 닉이 2살쯤 되었을 때 엄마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아기용 녹음기와 동요 테이프를 사다 주었다. 닉은 그 노래를 무척 좋아해서 테이프를 듣고 또 들었다. 닉은 동요 테이프와 녹음기를 들고 엄마 아빠나 형한테 가서 노래를 틀어줄 때까지 테이프와 녹음기를 탁탁 부딪히며 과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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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말하곤 했다. 3년 동안 닉이 과갈라 과갈라라고 할 때마다 식구들은 닉이 목소리와 악기 소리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소리를 듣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았다. 닉은 유치원에 들어가면서 선생님이나 다른 아이들은 음악이라고 말해야 한다, 알아듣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앤드루 클레먼츠의 프린들 주세요라는 책의 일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닉은 과갈라라는 새로운 말을 만들어 사용하였습니다. 이를 다음 세 측면에서 설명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언어의 자의성, 언어의 사회성, 언어의 창조성 측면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래요. 닉이 과갈라라는 새로운 말을 만들어 썼다는 것에 초점을 둔다면 창조성과 관련이 있고, 닉이 음악을 이런 의미를 과갈라라고 부른 것은 언어의 자의성과 관련이 있다. 의미와 그 말소리의 결합이 임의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 또 닉이 과갈라라고 말했을 때 선생님과 다른 친구들이 알아듣지 못한 것은 언어의 사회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다 연결지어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친구들과 선생님이 알아듣지 못했다는 그 측면에 초점을 둔다면 사회성과 관련이 있어서 이제 사회성 쪽으로 더 많이 연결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색깔 있는 글씨로 적어 보았습니다.
과갈라를 언어라고 할 수 있을지 까닭을 들어서 말해봅시다. 일반적으로는 과갈라라는 말소리가 나타내는 의미를 닉과 닉의 가족만 알아들을 뿐 다른 사람들은 못 알아들었기 때문에 과갈라는 언어라고 할 수 없어 라고 할 수 있는데, 또한 언어라고 본다면 과갈라는 말소리가 나타내는 의미를 닉과 닉의 가족은 알고 의사소통을 했으니까 언어라고 할 수 있어 라는 말을 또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모두 적어 두셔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소단원 닫기 하고 우리말 톡톡 여러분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우리말 톡톡 한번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우리말 톡톡 확인하고 그 다음에 품사의 종류와 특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은 반드시 잘 기록해 두시고 기록만이 아니라 내용, 언어의 자의성, 언어의 사회성, 언어의 역사성, 언어의 창조성, 개념이 뭔지 그 예로 어떤 것들을 들 수 있는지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